화면에서 포스트박스퀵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유의사항을 확인하시고 접수 계속 동의 버튼을 눌러주세요. 비회원 현장 접수 버튼을 눌러주세요. 비회원 예약번호를 입력합니다. 예약 내역을 확인하고 무게 측정 버튼을 눌러주세요. 저울에 택배 상자를 올려 무게를 측정합니다. 배송 서비스 및 운임 결제 방식을 확인하시고 운임 확인 버튼을 눌러주세요. 개인정보 활용 동의 버튼을 누르고 운송장 출력 버튼을 눌러주세요. 출력된 운송장을 확인하시고 택배 상자에 부착합니다. 카운터에 운송장을 제출 후 계산 완료 시 정상 접수됩니다.